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제가 지금 집에서 마스크 쓰고 있는데요. 좀 뭔가 실험을 해볼 겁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좀 높은데요. 미세먼지 정보를 보니까 지금 꽤 높아요. 지금 어, 미세먼지 농도가 백삼십칠 떠 있고 초미세먼지도 꽤 높게 떠 있는데요. 근데 오늘 같은 날에 이제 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저도 궁금한데 어느 정도 수치까지 올라가는지 좀 보겠습니다. 창문을 열고 환기하기 전에 안방에 있는 공기청정기 네, 수치를 좀 봤습니다. 보니까 수치가 십일 정도가 뜹니다. 네, 이 정도 뜨면은, 어, 집안 공기는 꽤 생각보다 깨끗한 정도입니다. 거실에는, 어, 에어컨형, 예, 공기청정기 쓰고 있는데요. 엘지 듀얼 에어컨 같은 경우는 공기청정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수치를 봤을 때는 네, 한 십팔, 십구 이 정도 뜹니다. 네, 좀 많이 낮아져 있고 좀 더 오래 켜면은 더 낮게 구, 그 정도 뜨더라고요. 근데 지금 켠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요. 그럼 한번 창문을 열고 환기를 해볼까요? 지금 창문을 제가 지금 열었습니다. 이쪽에 창문 열고요. 지금 환기를 하고 있는데 밖에 보면은 네, 멀리 봐도 먼 산도 잘 보이고요. 뭐 미세먼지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눈으로 보기에는. 네, 근데 초미세먼지는 눈으로 안 보인다고 그러죠. 저 멀리 있는 산도 봐도 네, 잘 보여요. 눈으로 볼 때는 날씨도 맑고 오늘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 멀리 가는 네, 저 뭐지? 비행기 같은데요. 저 멀리 가는 비행기도 잘 보이고, 어이구, 이렇게 확대하니까 더 잘 보이네요. 이렇게 날씨가 좋아 보이는데, 근데 이렇게 환기를 하고, 어, 환기를 하면, 이렇게 날씨 맑아 보여서 환기를 하면은 오히려 공기질이 더 나빠집니다. 자, 일단 좀 문 열어놓고 한 십 분 정도만 환기를 한번 해볼게요. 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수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보니까, 어, 초미세먼지가 오십삼으로, 어, 꽤 높게 뜹니다. 네, 지금 이제 돌아가서 지금 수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긴 한데요. 어, 먼지 상태 좀 더 살펴보면, 네, 극초미세먼지도 이십팔, 미세먼지도 보니까 오십사 정도가 뜨네요. 네, 수치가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. 근데 물론 더 지금은 그래도 좀 바람이 좀 불어서 공기질 상태가 그렇게 엄청 나쁘지는 않긴 했는데, 집안 공기를 오히려 환기를 하고 나니까 공기질이 더 나빠진 거죠, 순간적으로. 그래서 근데 무조건 그렇다고 해서 공기를 순환을 전혀 안 하면은 그것도 좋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만약에 환기를 해야 된다 하면은 마스크를 쓰고, 어, 짧은 시간에 공기를 빨리 순환을 시키고 난 다음에 다시 문을 닫았고 공기청정기를 켜는 게 오히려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전 집에 지금 에어컨형 공기청정기 이거랑 그리고 안방에 공기청정기 해서 두 개를 쓰고 있고, 또 추가로 더 주문해서 이제 저렴한 것도 이용해서 공기청정을 할 생각인데요.
어, 창문을 열면 오히려 공기질이 더 나빠질 수 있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, 환기할 때도 좀 주의를 해서 해야 하는 게 조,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에어컨에 나타나는 저 초미세먼지 수치가 물론 아주 정밀한 측정기하고 측정했을 때 좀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은 저 수치도 전혀 엉뚱하게 나타나는 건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은 각 지역마다 있는 공기청정, 아니, 그러니까 그 미세먼지를 어, 측정하는 측정소에서 측정하는 수치보다 더 정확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집에서 직접 측정한 수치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저 수치를 참고하셔서 어, 환기를 빨리 하시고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켜서 집안에 좀 공기질을 좀 좋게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환기를 해봤을 때 어느 정도 수치가 좀 변화하는지 좀 살펴봤고요. 오늘은 그래도 좀 생각보다는 바람 좀 많이 불어서 공기질이 좀 그나마 좀 괜찮았던 것 같긴 해요. 근데 초미세먼지는 저 수치가 원래는 없어야 되는데 우리 인류가 만들어낸 그 아주 상식 파괴 물질이죠. 어, 미세먼지는 코에서 걸러지긴 하는데 초미세먼지는 걸러지지 않고 바로 폐로 흡입되기 때문에 그 혈관이나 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. 미세, 초미세먼지는 수치가 낮더라도 조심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. 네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입니다.